튀니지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 정치. 튀니지는 아프리카 북부에 위치한 공화국으로 대통령 제도와 의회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2011년에 자스민 혁명을 통해 본격적인 민주화가 시작되었으며 이후 다양한 정치 세력이 대통령 선거와 의회 선거를 통해 정치적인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2. 경제. 튀니지 경제는 주로 농업, 산업, 서비스 분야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주요 농작물로는 과일, 채소, 곡물 등이 있으며 관광산업도 꾸준한 수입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3. 문화. 튀니지는 고대 로마와 이슬람 문화의 영향을 받아 다양한 문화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유적지와 박물관, 예술작품 등이 특징이며 이슬람 문화와 현대적인 영향을 결합한 고유의 문화적 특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4. 사회. 튀니지 사회는 다양한 종교와 문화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남북으로 나뉘는 사회적인 격차와 실업률 문제, 노동시장의 어려움 등이 사회적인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5. 군사. 튀니지의 군대는 주로 국내 안보 유지와 국제 평화 유지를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대화와 군사력 강화를 통해 국가 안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6. 예술과 문학. 튀니지는 문학, 음악, 연극 등 예술 분야에서도 풍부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작가와 예술가들이 국내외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스타일을 결합한 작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7. 여가와 스포츠. 튀니지 사람들은 다양한 스포츠와 여가 활동을 즐기며 특히 축구와 바스켓볼 등이 인기 있는 스포츠입니다. 해변 리조트와 관광지에서는 해수욕과 다양한 레크리에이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8. 국제관계와 중요성. 튀니지는 지중해 연안에 위치하여 중동과 아프리카의 교류 지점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랍연합국가와 아프리카 연합 등 국제기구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9. 국제적 역할과 역사. 튀니지는 중동 및 아프리카 지역에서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랍의 봄 혁명으로 알려진 2010년부터 2011년에 걸친 자스민 혁명은 튀니지의 민주화 과정을 가속화시키고 다른 중동 국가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10. 여성의 권리와 평등. 튀니지는 여성의 권리와 평등 증진을 위해 노력하는 국가로 이슬람 세계에서도 여성에 대한 권리를 강화하는 예시로 언급되기도 합니다. 특히 가부장적인 관행을 개선하고 여성의 사회 참여를 늘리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11. 관광산업. 튀니지는 아름다운 해변과 역사적인 유적지로 유명한 관광명소로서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합니다. 이를 통해 경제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2. 언어와 교육. 튀니지의 공식 언어는 아랍어이며 프랑스어도 널리 사용됩니다.
교육 분야에서도 현대적인 교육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여러 대학과 연구기관들이 국내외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13. 종교적 다양성. 튀니지는 이슬람 국가로서 이슬람 문화가 뿌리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적인 다양성도 존재하며 기독교, 유대교, 그리스도교 등 다양한 종교 집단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14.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한 발전. 튀니지는 물 부족과 사막화 등 환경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와 환경 보호에 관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15. 대외 정책과 국제 협력. 튀니지는 국제 무대에서 중동 및 아프리카 지역의 안정과 협력을 추구하며 다양한 국제기구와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국가와의 외교적 관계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6. 사회 문제와 현실. 튀니지는 여전히 실업률이 높은 등 사회적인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실업 문제가 심각한데 이는 정부와 사회가 고민하고 있는 주요한 이슈 중 하나입니다. 17. 의료 및 복지. 튀니지의 의료 시스템은 발전하고 있으며 공공의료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균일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 필요합니다. 사회복지 프로그램 역시 점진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18. 테러와 안보. 2015년에 튀니시아의 관광지에서 테러 공격이 발생한 바 있으며 안보 상황을 감안하여 외부 관광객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부는 안보 강화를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이고 있습니다. 19. 민주화 과정과 도전. 튀니지는 민주화 과정을 거치고 있지만 여전히 정치적인 안정과 경제적인 발전을 위한 도전이 남아 있습니다. 정치적인 갈등과 정치 성향의 다양성으로 인한 어려움도 존재합니다. 20. 인프라 및 개발. 인프라 개발은 튀니지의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교통, 에너지, 통신 등 인프라 개선을 통해 경제 발전과 개발을 촉진하고자 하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21. 대형 사업과 투자. 튀니지는 외국 투자 유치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외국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경제 발전을 도모하고 산업화를 촉진하고자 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2. 과학과 기술. 튀니지는 과학과 기술 분야에서도 발전을 추구하고 있으며 대학과 연구기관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와 혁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3. 튀니지 혁명의 영향. 2010년의 자스민 혁명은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의 정치적 변화와 사회적 변화를 격동시켰습니다. 튀니지의 경험은 민주화와 인권 증진, 사회적 통합 등의 과제를 다루는 데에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4. 문학과 예술. 튀니지는 문학과 예술 분야에서도 풍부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학작품과 시, 미술작품, 음악 등이 튀니지의 문화를 대표하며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25. 음식과 요리. 튀니지는 지중해 연안 국가로서 해산물과 올리브 오일을 많이 사용하는 특징적인 요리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쿠스쿠스, 버닝, 타지느 등의 전통 요리가 대표적이며 현대적인 음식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26. 의류와 패션. 튀니지의 전통적인 의복은 이슬람 문화의 영향을 받으며 말려뷰 등의 아랍 전통 의상이 있습니다. 현대적인 패션 브랜드와 디자이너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패션 문화가 있습니다. 27. 문화행사와 축제. 튀니지는 다양한 문화적인 축제와 행사가 개최되는 곳입니다. 예를 들어 국제 카르타고 영화제, 사우다 미추일리온 영화제 등이 튀니지에서 개최되며 국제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8. 전통공예와 수공업. 튀니지는 수백 년간 전해오는 전통공예와 수공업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라믹, 직물, 가죽 제품 등 다양한 수공예품이 만들어지며 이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결합되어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29. 대중문화와 엔터테인먼트. 튀니지는 라디오, TV, 영화, 음악 등 다양한 대중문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현대 음악, 드라마, 영화 등이 튀니지의 문화적 활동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30. 지속 가능한 발전과 혁신. 튀니지는 환경 문제와 경제적인 도전에 대응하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환경보호, 혁신 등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주제 외에도 튀니지의 다양한 측면과 특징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특정 주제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